지금 대장동 개발 과정에 그 성남도시개발공사 또 성남시의 실무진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민간 초과이익 환수 조항이 어, 이상한 이유로 삭제가 되고 진행이 되었다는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무진들의 그와 같은 진술, 증언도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민간 초과이익 환수 조항을 삭제함으로써 바로 화천대유와 천화동인의 수천억의 이익을 보장해 준 것이고, 그 사실 자체가 배임죄의 구성요건을 충족하는 행위입니다. 즉 민간 초과이익, 민간 초과이익 환수 조항이 어떤 경위로 삭제되었느냐, 이것이 이 사건의 가장 중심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지금 유동규의 행위는 뭐 명백히 드러나서 구속이 되었습니다. 민간 초과이익 환수 조항이 어떤 경위로 삭제가 되었는지에 대한 기초 사실조사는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당시 유동규를 임명하고 유동규에 대해서 지휘 감독 권한이 있고, 특히 이미 그 성남도시개발공사 설립 조례에 따라서도 시장이 보고를 받고 또 결재를 할 수 있는 권한과 책임이 있도록 규정되어 있는 성남도시개발공사의 이러한 행위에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결재를 했는지, 알고도 보고를 받고 묵인을 했는 것인지, 아니면 더 나아가서 주도했는 것인지, 이런 내용은 굉장히 중요한 사안입니다. 당시에 성남도시개발공사는 사장도 없었기 때문에 본부장이 자기 스스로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는 권한도 없고 어, 공직사회의 시스템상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재명 전 성남시장이 당시에 이 사안을 알고 결재를 했다면 배임죄의 공범이 될 뿐만 아니라 형법상의 기능적 행위 지배 이론에 의하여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주범이 되고 유동규 본부장은 지시에 따라 움직인 하수인 종범이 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사건 수사는 처음부터 바로 성남시와 성남도시개발공사 간의 어떠한 그 업무 처리 내용이 있었는지를 확인해야 하고, 성남시에 대한 압수수색과 당시 모든 자료 확보에 나서야 되는 것이 이 사건 수사의 가장 기본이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등장하는 인물들에 대한 수사는 뭐 충분히 가능합니다. 마치 알리바바와 사십 인의 도적, 그 수사하려면 알리바바부터 체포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래야 열렬히 참게 하죠. 지금 이재명 지사는 일 원도 받지 않았다. 이 사건이 시작되자마자 첫 번째 반응입니다. 일 원도 받지 않았다. 즉 나는 돈을 받지 않았다는 것이죠. 뭐 돈 받지 않았다고 인정해 줍시다. 그러나 결재를 하지 않았다, 몰랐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나는 대장동 도둑들로부터 이익을 빼앗아오는 설계를 했다. 나머지 설계는 국민의힘이 했다. 그럼 유동규가 국민의힘입니까? 즉 다시 말씀드려서 바로 이 민간 초과 이익 환수 조항을 <clears throat> 이 어려운 이야기를 하니까 목이 막힙니다. <clears throat> 민간 초과 이익 환수 조항을 누가 주도했느냐, 그에 대해서 보고를 받았느냐, 승인했느냐, 또는 그 점에 대해서 스스로 몰랐느냐, 이것을 밝혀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을 밝히기가 힘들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설계했다, 이런 주장을 하고 돈을 받아간 것은 국민의힘이다, 이런 소리를 합니다. 아마 유동규 어, 본부장은 지금 언론 보도에 따르면 칠백억을 받기로 했다, 뭐 그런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유동규 변호인의 주장에 따르면 그런 이야기 한 적은 있는데 뭐 농담 삼아 했고 받지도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어, 농담 삼아 이야기했다는 말은 칠백억이 그렇게 쉽지는 않는 돈이고 녹취록 내용을 보면 대강 당시 상황을 알 수 있겠지만 어, 칠백억을 달라고 이야기했을 때는 뇌물 요구죄가 되고 상대방이 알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하겠습니다 했으면 뇌물 약속죄가 되어서 부당행위를 하고 나서 뇌물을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뇌물죄 중에서 가장 그 극도로 죄질이 나쁜 형태에 해당합니다. 제가 어, 대법원의 양형 기준표를 보니까 이 정도면 징역 이십 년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유동규는 자신의 그 행위가 지금 인정되면 며칠 전에 교도소 갔지만 향후 이십 년간은 맑은 공기 쏘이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자기 혐의를 벗기 위해서 <clears throat> 자기 혐의를 벗기 위해서 이 사안이 자기는 시키는 대로 한 것이지 절대로 내가 주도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할 가능성도 꽤 큽니다. 이 점을 가장 잘하는 사람은 변호사를 해본 사람들이 제일 잘합니다. 즉 이재명 지사께서 가장 잘 아리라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유동규의 불안한 입에 자신의 운명을 걸고 있는 마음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아마 잠을 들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겁이 나니까 이게 뭐 한전 직원 이야기, 노벨 이야기, 돼지 이야기, 온갖 헛소리를 하는 겁니다. 지금 잠을 못 자고 있어요. 어, 저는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검찰이 성남시를 압수수색하지 않고 성남시와 어떤 그 문서 증거 확보에도 나서지 않는 것은 이미 이재명 지사를 수사하지 않으려는 그런 내부적인 방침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것은 역사적 진실을 덮고 검찰이 자신의 소명을 망각하고 권력자에 아부하고 권력자의 충견이 되려는 그런 시도라고 보여집니다. 더군다나 이재명 지사가 지금 떠들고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는 전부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됩니다. 무슨 뭐 단군 이래 최대로 어 공익, 그 공익에 부합하는 개발을 했고 가장 많이 이익을 환수했다고 주장하는데 저것도 조사해보면 다 거짓말입니다. 즉 공직선거법 위반이라는 것이죠. 선관위도 이거 빨리 조사해서 아예 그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를 해야 됩니다. 어, 저는 이런 사실이 바로 어, 우리 당이 주장하는 특검을 해야 되는 이유라고 생각됩니다. 특검을 하지 않으면 현재 현 정권의 가장 그, 어, 충견으로 보이는 김오수 검찰총장이 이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을 거라는 것이죠. 지금 정명학 회계사, 김오수 검찰총장, 이거 다 어, 광주 대동고 동문 아닙니까? 그리고 또 몇몇 더 있습니다. 사실 이 사건에 관련된 분들. 이런 인맥으로 연결이 되어서 이 사건이 과연 제대로 수사가 되겠느냐? 저는 당장 처음부터 성남시부터 압수수색을 하고 성남시 공무원들 조사를 했다면 오히려 조금 어, 수사의 진정성을 믿어주겠어요. 근데 이 사건은 지금 검찰이 이미 이재명을 제외하고, 즉 알리바바는 제외하고, 제외하고 사십 인의 도둑들만 수사할 겁니다. 이 사건 수사하면요 사십 명 구속될 겁니다. 그러나 알리바바를 교도소로 보내지 않으면 이 사건은 수사가 제대로 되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검찰은 역사적 소명임을 인식하고 빨리 이재명 전 성남시장을 수사하기 바랍니다.